정말 짜증이 없는 물이네. 어머! 조화인가봐요. 조불인가봐. 조화? 아, 조화 맞네, 조화. <laughs> 가짜 조자에 불화자. 구멍 안에 빛나는 물건이 있다. 렌치를 사용해보도록 하죠. 끄집어내. 뭐야? 뒷문에 열쇠를 얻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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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뭐야? 이번엔 여기야? 다음은 어디죠? 그쪽이로구나. 이 녀석 따위 내가 없애버리겠어. 야, 무슨 괴가 총 맞고 죽냐? 무기 약해. 종자국이 있다. 빗자국이 뚝뚝 떨어지고 있다. 괴물이 되게 약해. 총 맞고 죽는 괴이가 어딨어? 여기 저 뭐 은탄 이런 거 아니야, 은탄? <laughs> 무슨 성수가 발라져 있는 총인가? 여기 아까 뭐 있다 했던 것 같은데? 아까 책방에 이 책장 쪽에 뭔가 무릎 하나 있지 않았나요? 뭐지 그건? 잘못 본 건가? 기분 탓인가? 일단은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뒷문에 열쇠를 얻었어요. 세이브 한번 해주고. 뒷문이라고 하면은 어디 뒷문이, 뭐 여기 잠겨있는 데가 있었나요? 뒷문. 아, 죄송합니다. 여기 뒷문이 아니네. <laughs> 뒷문? 아, 여기네. <laughs> 뒷문이다. 아, 신난다. 뒷문 찾았네. 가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뭐야, 왜 또, 왜? 페이드아웃이 왜 이렇게 천천히 돼? 뭐야? 아니? 커니시티 왔니? 뭐야, 누구시죠? 아, 이 도시는 괜찮으려나? 아, 괜찮아요. 그 카가시가 아닐까요? 뭔 소리야, 이게? 뭐 임마, 맞고 싶어? 아, 아이, 농담이에요. 뭐 걱정하실 건 없잖아요. 여태까지 그래 봤으면 잘 알 거잖아요. 전혀 모르는구만. 너는 괴현상에는 경험이나 법칙은 안 통한다고. 어둠 안에 파헤쳐봐도 끝도 없는 어두울 뿐이라고. 딥다크하네. 크, 역시 게이증후군. 역시 게이증후군 다르구만. 게임이 어마어마하네요. 마음이 편해 보여서 좋겠네 너는. 아니요. 카가시도 이래저래 많이 봐왔구나 해서요. 카가가 신문 기자라고요? 아, 이거 전에 나왔던 애들 맞네 그럼? 1탄에 나왔던 애들이네요? 그지 않네 인생. 뭐야. 어? 쟤 밑으로 내려갔어. 고양이 왜 저기로 왔지? 내 친구 고양이 왜 저기로 왔냐?
뭐야, 갑자기 게임이 넓어졌어, 이것도? <laughs> 아, 신난다. 정원인 듯하다. 고양이가 왜 내려왔지? 왜 내려가다녀? 내려갈 수도 있지. 비에 젖어있다. 안고 싶은 기분이 안 든다. 일본식 걸상인 듯하다. 내려갈 수도 있지. 등불이 있다. 야, 여기 부자다. 와, 나도 이런 집에서 살아봤으면 좋겠네. 이건 쓸만하겠군. 크로바를 찾았다. 아니, 빠루? <laughs> 이 게임 최소? 고든인 줄? 고든 프리맨? 기재와 목재 들어있다. 아, 고든 프리맨 잡고 있었네. 쌀가마인 듯하다. 완전히 젖어버린 상태다. 먹을 수 있겠죠? 어두워서 안쪽은 보이지 않는다. <laughs> 설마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겠지. 인생. 왜 들어가지는 거죠? 왜죠? 오래된 문서가 있다. 어두워서 읽을 수가 없다. 오래된 문서, 오래된 문서. 어두워서 읽을 수, 이것은 주술의 일종인가? 뭐야 이거? 불을 피울 수 있을 것만 같아. 라이터가 없잖아. 줄로 굳게 묵혀있다. 이건 뭐야? 상자가 열려있는 것 같은데? 왜 사용, 뭐, 파밍이 안 되지? 불을 피울 수 없다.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다. 불을 피울 수 있을 것만 같아. 여기도 아무것도 없네요. 문 아니지 이거. 일단 다른 것부터 살펴보자. 자료가 보관되어 있다. 신경 쓰이는 물건은 없다. 귀신이 인간을 먹고 있는 그림이 있다. <laughs> 아이, 뭐 이런 그림이 있어. 무슨, 어? <laughs> 이런 그림이 여기 왜 있을까? <laughs> 신나네. 분의 불출인가? 문의 불출이 뭐죠? 문, 바깥에, 아니 불자. 나, 에? 음? <laughs> 죄송합니다. 방대한 자료다. 들어갈 수 있나요? 아, 문이 아니네요. 인생. <laughs> 문인 줄? 나가면 또 뭐가 나오겠지? 안 나오네. <laughs> 왜 안 나오지? 가지고 가지 말래요. 아, 그래요? 가져가지 말래요? 아이, 가져가야겠다. <laughs> 말 따위 듣지 말아야지. 뭐 가져갈 수도 없는데? 손에 들지도 못하는데? 뭐지? 어두운 딥 다크한 뭔가 기운이 둘러져 있나? 아까 문이 여기였네요. 예, 게임 일단은 뭐 막혔네요. 아, 행복하다. 난 게임 막힐 때가 제일 행복해. 왜냐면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 난 게임 막힐 때가 참 행복한 것 같아. 아까 그러면 그 물음표 한번 살펴봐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나요? 어? 아무것도 안 나올 때 제일 좋지 않아?
크로바는 어떠세요? 아, 맞다. 크로바. 아, 맞다. 아, 인생. 크로바 주웠구나, 내가. 빠루, 빠루. 크로바나 빠루나. 똑같은 거지, 뭐. 이거 한번 열어볼래? 열어 제껴, 그냥. 다 부셔버려, 빠루 왔다가! 그래, 난 빠루가 있잖아. 괴이 따위. <laughs> 빠루로 부시면 되지. 그냥, 두개골을 아주 그냥, 빡퉁 그냥, 두개골을 두 개로 갈라버리자. 크. 라임 보소. 죄송합니다. 힙합을 몰라서, 랩을 몰라서, 내 과외 좀 받아야겠네. <clears throat> 센 척 못 줘. <laughs> 원래 싸움 못하는 사람이 이런 거예요. 아, 저거 좀, 저거, 야, 크로바타, 빠르왔다 저거 좀 내려쳐라, 저거. 저 매달려 있는 거. 이거 좀 내려 좀! <laughs> 보기 싫어! 물방울 떨어지는 소리 되게 듣기 싫잖아. 빠루가 쓸만한 데가 어딨지, 지금? 아, 저거 파이프 한번 뜯으면 되려나? 아까 책방에서 뭐 하라 그랬는데? 그건 뭐지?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는다. 전기세 좀 내줘라, 좀. 불 좀 켜고 살자. 여기 아까 뭐 있다고 떴는데, 여기 물음표가 아까 있지 않았나요? 뭐 잘못 봤나? <laughs> 도자기를 깨부시나? 아이템은 자동 사용인 것 같아요. 그냥 누르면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안 되잖아? 난 안 될 거야. 어째서 안 열리지? 이거 바로 갖다 열어 제껴. 로프는 와이어로 고정되어 있다. 예, 이것도 아니네요. 인생. 다 그냥 열어 제껴버려. 이거 금장을 열어 제끼나? 아닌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다 했잖아. 그쵸? 다 했는데? 나 다 했어 이제? 아, 총 들지 말고. <laughs> 아, 뭐만 자꾸 총 들어 이거! 안 좋은 예감이 들어. 들어가 봅시다. 쿵쾅 쿵쾅. 내 심장이 쿵쾅쿵쾅. 저 여기 위에 뭐 있는 거 같지 않니? 기분 탓인가? 아, 내 심장이 물들고 있어. 나가야지. 어지간히 큰 장롱이다. 수상해. 크, 때려 맞추기 보소. 일단 그럼 2층 한번 가보죠. 2층도 아직 안 가봤으니까 2층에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그 하루코 방인가 뭔가 거기 한번 가보죠. 거기서 빨아왔다가 부실 수 있는 무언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그 그림 한번 봐보고선 아까 전에 그 책방에 있던 게 어떤 건지 한번 다시 한번 봐봅시다. 아까 물음표 뭐 하나 있었죠?
아침에 눈을 뜨면 지난 날이 궁금해. 꽤나 귀여운 그림을 그리는군. 뭐야, 뭐 이거 다시 못 봐. 아니, 그 책방에 뭐 있었잖아요, 니마. 아니, 왜 또 못 보게 해놨어, 이걸? 아, 이런? 어디서 방구 냄새 나는 것 같아. 나 방구 안 꼈는데. 이건 그 집에 있던 인형인가? 뭐 해먹나? 밖에서 뭐 해먹나? 왜 방구 냄새 나는 거야? 방구 냄새야, 기름 냄새야, 이건. 팔보채! 팔보채 먹고 싶다. 무슨 뭐 해먹나 봐. 뭐 냄새나. 크로바를 사갈 거야. 아! 문을 열어 제끼는 거였구나. 지금까지 안 열린 문이 여기밖에 없었죠? 팔보채가 뭐예요? 중국 음식 안 먹어봤어요? 팔보채? 있는데? 유산슬 하면서 그런 거 안 먹어보셨어요? 팔보채가 그 해파리 들어간 건가? 8가지 보채를? 맛있는데? 야, 때려 부셨다. <laughs> 이분 최소 저주받을 분이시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방은 대체 뭐죠? 오래된 사진들이 놓여있다. 가운데 거 누르면 참 신나겠다, 그치? 양초와 염주가 들어있다. 뭐지 이건? 어? 라이터 찾았다. <laughs> 라이터다. 라이터를 들었다는 거는 아까 그 등에 불을 켤 수 있다는 거겠죠? <laughs> 게임이 너무 예측이 쉽다, 그치? 번개 친 거지? 야, 번개도 쳐있게. 아니, 세이브 말고. 아, 이거야, 뭐야? 야! 손이 따라오네. 하늘에서 손이 떨어지네. 손비가 내려오네요. 손담비? 불을 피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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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름. 어? 어? 매지컬. 그렇다면 이쪽에 불 붙이면? 아, 꺼지네. 여기다 불 붙이면? 여기다 불 끄면? 와, 다 켰다. 하...
왜 열리는 걸까? 왜 열리냐고. 좀 막혔죠? 왜 막히지가 않냐고, 게임이. 뭐야, 하루코잖아. 하루코! 이건 괴물이었어. 아니, 하루코 여기 있었구나. 총 왜 들고 있는 거야? 총 내려. <laughs> 친구. 진정해, 친구. 쏘지 말고. 워, easy, easy boy. 자고 있네요. 어라? 오빠는 분명. 그래. 그때 이후로 처음이지? <clears throat> 어라? 내가 왜 이런 곳에 있는 거지? 설명은 나중에 하도록 하지. 일단 이 집에서 나가자. 내 할머니도 기다리고 계셔. 할머니? 그게 뭐지? 먹는 건가? 아! 무슨 일이지? 대구대구 놀이! 대구대구 놀이 하고 있다가 할머니 건강이 나빠져서. 설마 그 낡은 상자를 말하는 거니? 대구대구 놀이랑 상자랑 대체 뭐가 관련 있는 거지? 응, 맞아. <laughs> 대구대구 놀이랑 상자 대체 뭐가 관련 있는 거지? 대구대구 놀이를 하다가 상자를 뒤집어 엎었나? 역시 그 상자랑 연관이 있는 건가? 팔보채? <clears throat> 하루코, 일단 이 집에서 나갈까? 응, 알았어. 할머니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대구대구 놀이가 아마도 대구대구 도는 거겠죠? 저 뭐하니? 야, 가만히 있어. 야! 아, 예, 총 쏘지 말고. 이 집은 평소와는 다르게 느껴져. 확실해. 그래요. 고급스러운 단지가 놓여있다. 아, 따라오지 마. 아, 야, 비켜봐, 엄마. 자물쇠 걸려있다. 애가! 여는 건 불가능해 보인다. 아, 좀 가만히 좀 있어, 이거. 아이, 정신 하나도 없네. 가져가 둘까? 와이어 커터를 찾았다. 파이프 갖다 아까 그거 부시면 되겠는데? 잡다 물건이 있네요. 따라와라, 계속. 끊어! 와이어! 커터! 커터! ADH. <laughs> 애한테 못하는 말이 없네. 야, 여기 오지마. <laughs> 여기 이쪽으로 오지마. 이쪽으로 오지마. 막혔잖아, 너 때문에. ADH라니? 인생. 애가 정신을 못 차리네. 잘 따라오고 있지? 이쪽으로 오렴. 와이어 커터 갖다가 그 잘라야 되는 건가? 뭐야, 여기 이제, 뭐야, 그럼 이거 방에 안 들어가져요? 분명히 이거 그럼 대문까지 가는데, 대문까지 갔다가 문이 안 열려서, 대충 스토리. 알겠죠, 여러분들? You got it? I'm got it. 애가 피 보고도 놀래지도 않는다. 보기만 해도 식욕이 떨어지는군. 피가 뚝뚝 떨어진다. 애가 피 봐도 아무렇지 않아. 크, 용감하네. 바닥에 피 있는데 놀래지도 않아. 크, 이거 귀신 아니야? 괴이 아님 이거? 저게 괴이 아니야 이거? 어? 나갈 수 있어요? 나갈 수 있나요? 나가지네요? <laughs> 뭐야? 난 지금까지 뭐 한 거지? 차를 운전하고 있는데 조수석을 보니까 옆에 사다코가 뭐야, 번개. 예측 실패.
뭐 이렇게 잡소리야 이거. 오빠? 여기 얌전히 있어. 뭔 잡소리야 이거. 뭐가 19금이에요 이게. 뭔 소리 하는 거야. 괴현상의 악영향인가. 왜 똑같은 도로를 계속 맴돌고 있나 보지? 어, 뭐야. 아, 야, 아, 스팅거, 에, 좋아. 가운데 있으면 될 것 같네요. 어이, 이쪽이라니! 시간차 공격이라니? 시간차 공격이 젤로 다 싫어. 나와, 나와! 나오라고! 너 따위 무섭지 않아! 곰팡이 따위! 내 총으로 없애주겠어. 끝났네요. 심플한데? <laughs> 뭐 이렇게 간단해? 뭔 소리야 이건 또. 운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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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성. 어, 돌아왔네? 뭐야 이거?
오, 무척 수고가 많으시군요.
그래, 여러가지로 굉장해서 말이지. 아무래도 간만에 성가신 일이 생긴 것만 같아. 배 좀 고프다고? 저는 배가 겁나 고파요.
그거 참 재난이로구먼. 아, 뭐 그 이야기는 저따에 들었다고. 고구레라는 신입 꼬맹이한테.
그 멍청이 또 나부나부 짓거리고. 그렇게 말하지 마.
아, 그렇게 말하지 마.
아, 잘못 봤네요.
그래서 그 하루코는 무사히 데려온 게 확실하겠지.
그래, 지인은 <laughs> 방에 재우고 있어. 딱히 외상은 없고.
Good job. Good boy.
그래요. 잘했네.
그 가지로 할머니 생명도 이상은 없어 보여. 이것도 내 덕이야.
그래요. 포스 있게 대답 없이 가는 거 보소. 멋지네. 멋져부릉. 갑시다. 이렇게 케이스 1은 끝났겠죠? 끝났겠지? 그지? 참 짓궂은 일이군. 설마 이런 사태가 일어날 줄이야. 누구시죠? 아, 수고하십니다. 그래요. 너도 온 거냐? 기리사키? 기리사키가 누구죠? 먹는 건가요? 코토리바코. 역시 그런가? 그게 뭔데? 곰팡이? 코토리바코? 도대체 뭔가요 그건? 정확한 내용은 아직 불명이지만 도교의 유파에서 수렴한 주술 중 하나야. 뭐 간단히 설명하자면 상자 안에다가 암컷 동물의 내장과 피를 채우고 거기다가 어린아이의 신체의 일부를 올려...
제물이 되는 살점은 한 명으로 끝나지 않아. 아이를 몇 명이나 희생했는지에 따라서 상자의 이름이 바뀌고 저주는 비약적으로 상승해. 1보, 2보, 3보, 4보, 5보, 6보, 8보, 8명째야 그럼? 아까 그 8보가 8명째네 그럼? 코토리바코는 극한이야. 그래서 8보였구나. 8보채 먹고 싶다. 저주를 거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 코토리바코를 걸고 싶은 상대의 집에 직접 보낸다. 국물이라고 칭하거나 문지방에 묻어놓거나. 최악의 선물이네요. 이 저주의 결과는 여성과 아이에게 미친다고 봐. 저주에 걸려버린 본인은 배와 창자가 천천히 찢어진다고 하지. 일가의 팔매도 손쉽게 가능한 이 주술력은 그 세대의 혈통을 끊어줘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야. 코토리바코의 내용인데 도시전설이라고요? 아, 그래요? 아까 거기 시골인 것 같던데? <laughs> 도시전설이라고? 일가 팔매도, 아 그래 읽었죠? 말 그대로 코토리바코. 아까 무슨 자 해가지고 뭐 있었죠? 그런 물건이 어째서 그런 집에 있는 걸까요? 카지로는 원래부터 주술의 일파야. 먼 옛날부터 원한을 사도 이상하지 않지. 그리고 그것은 카지로 하루코가 꺼내버렸다. 틀림없을 거예요. 상자의 저주가 깨어난 계기는 주술자의 피로 이어온 그녀들이 원인이겠지? 파부채 뭔지 찾아봤는데 해산물이 가득하다고? 상자의 저주가 깨어난 계기는 주술자의 피를 이어온? 아, 이거죠. 하지만 어째서 이 타임에 깨어난 걸까? 저는 먹을 거 다 좋아해요. 이거 참 성가신 이야기네요. 다시 괴 현상을 불러들일 정도면 그대로 산속에 틀어박혀 있는 게 좋을 텐데 말이죠. 그지? 코구레! 어? 약각해 아니야? 카가츠요신 아까 그 남자애 아니니? 코구레 정년기의 아가씨들에게 그건 말이 심하잖아. 아, 맞네. 다시 들어왔네. 그런가요?
그래, 그 많은 이유가 아이들이니. 히토시가 지금까지 돌봐줬단 말이오.
히무로 씨 치고는 드물게도 사적인 감정이 있으시군요.
아, 뭐, 사적인 것뿐이야, 뭐, 아이가.
나머지 일은 정리하고 오지. 아, 뭐야, 또 가야 돼, 그럼? 저는 어떡하죠? 따라와. 이건 내 임무다. 너까지 말도. 아, 왜? 좀 데려와. 후인 좀, 어? 일 좀 부리고 해야지. 뭐 일을 다 혼자 하려 그래? 자기도 생각하는 게 있는 거야. 저 녀석은 자기 나름대로 그 아이의 친구를 내버려둘 수는 없는 거겠지. 인생. 좀 내버려둬라. 후임을 부려야지. 후임 안 부리면 언제 부리니? 이럴 때 부려야지. 짬 좀 부려. 언제까지 짬 안 부리고 살 거야? 너무하시네.
오신 분들 추천과 듣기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집에 다시 돌아왔네요. 환영하는 분위기는 아닌 듯하군. 뭐 그건 이쪽도 마찬가지다. 나도 마찬가지야. 환영하지 않아. 너 따위 환영하지 않겠어? 신발장인 듯하다. 저거 저 한국 오면 고생하겠구만. 그러게. 이것도 일도 해본 사람이 한다고? 아까 와이퍼 커터, 와! 얻었죠? 와이퍼 커터 얻었죠, 우리. 아, 와이퍼 커터 얻었지. 그럼, 얻고 말고. <laughs> 신난다. 와이퍼 커터를 얻었었지. 저건 뭐야? 아, 이런 세이브라니? 그 와중에 세이브라니? 아! 우! 아! 에헤이! 짜헤이! 헤헤? 부자연스럽게 불타고 있다. 문은 굳게 닫혀있어. 굉장하게 닫혀있어. 어째서 안 열리는 거지? 이걸 끊으면은 와이어 커터 사용할까요? Yes. 로프를 얻었다. 이제 아무것도 없다. 어째서 안 열리지? 로프를 얻었으면 로프를 어디다 쓰는 거지 이제? 로프를 쓸만한 데가 있나요? 아침에 눈을 뜨면 지난 밤이 궁금해. 오늘은 거미줄이 둘러있다. 어떤 사건이 날 부를까? 아, 이 세상에 해결 못할 것은 없어. 어! 뭐야? 됐다. 어, 뭐야? 뭐 아무것도 없어 여기. 뭐지? 나간다! 예, 아무것도 없네요. <laughs> 감히 종이 따위가? 저 쿠네쿠네 아니야? 쿠네쿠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응? 본 것 같은데. 이것은 기분 탓? 어, 뭐야? 에이! 왜 그러시나? 물이, 야, 피가 많이 고였는데 이거? 피가 뚝뚝 흘린다. 기분 나쁘군. 기분 나쁘군. 기분 나쁘군! 노이즈 들리잖아요, 여러분들? 찍하고. 괜찮아요? 노이즈 줄일 수 있는 방법 있다 그러던데. 웃지마. <laughs> 웃지마.
기분 더러워. 아이고, 화장실에 누가 있으시네. 저분 샤워하시네. 뭐라고? 아, 진짜? 정말? 진짜로? 뭐라고 한 거야? 뭐? 다른, 뭐야, 여기서 이러면 안 됩니다, 아줌마! 야, 이거, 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이쁘다고요? 납치하라고? 바로 뒤에서 나왔어. 잡았죠? Yes. 나무통이 있다. 딱히 신경 쓰이는 부분은 없다. 자, 여러분들 세이브 한번 해주고요. 잠깐만 여러분들, 우리 쉬는 시간에 좀 가질까요? 게임 시작해볼까요? 잠깐 이거 슈앱 좀 딸게요. 아, 뭐야. <laughs> 아, 이거 탄산이 아니네? 탄산인 줄? 탄산수 이거 여러분들 들려드리려고 옆에서 따고 있었는데. 개 허짓거리했네. 어우, 좋아. 슈앱스라고 있어요. 음료수 있습니다. 레몬 토닉? 자, 게임 시작해볼까요? <clears throat> 야, 야, 이게 기자체. 아, 뭐 또 뭐라는 거야, 이거? 왜 시작하자마자 이래? 제임스 본드가 자주 마신다는 그 슈앱스? 뭐 또 아시는군요. 가도록 하죠. 들어오자마자 어디서 행패질이야 이건? 자, 일단 로프는 얻었고요. 로프를 어디다 쓰는 걸까요? 뭐라고? 정년기의 아가씨라고 볼 수 있다. 이게 뭔 잡소리야 저게? 난 저거 보고 대체 뭐라고 해석해야 되는 거지? 야, 이건 아니잖아. 아이. 으악! 외국 과자점에서 400원인데 편의점 가면 2,000원다는 그 스위스? 나 편의점에서 샀는데? <laughs> 진짜? 먼지가 더러워서 사망. 곰팡이가 냄새나서 사망. Yes. 한 방에 그냥 끝내야 되네. 고장인가? 통조림 들어있다. 아무런 이상이 없다. 고급 식재료가 들어있다. 아무것도 없네요. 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물은 나오는 것 같다. 항아리 액체가 들어있는 것 같다. 뒷문으로 한번 나가볼까? 호잇. 고양이가, 어? 고양이가 반토막이 없어졌다? <laughs> 기분 탓인가? 고양이 얼굴이 어디 갔지? 몸에 있는데?